안녕하세요. MAKE IT NICE 민병원입니다. 오늘은 병원 생활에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원실 준수 사항을 안내드립니다. 다른 환자의 안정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함께 지내는 공간이니 배려하면서 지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민병원에서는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환자 확인 팔찌의 등록번호와 성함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소 번거로우시더라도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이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입원 전 복용약을 반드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치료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식사 시간을 안내해 드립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끼를 맛있는 식사로 채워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또한 혹시 모를 낙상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자가 침대에 누워 있을 때는 침대 양쪽 난간을 항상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민병원은 응급 상황에 언제나 대비하고 있습니다. 간호사의 도움이 급히 필요하신 경우 리모컨의 병원 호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치의 회진은 통상적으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시행됩니다. 회진 시간을 이용하여 치료에 있어 궁금한 내용을 의료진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민병원에서는 간호사가 정기적으로 병실을 방문하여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시트 및 환자복 교환이 필요하신 경우 간호사실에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신 시트와 환자복은 세탁물 수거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민병원에서는 감염관리를 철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 위생관리에 함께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환자의 안정 및 외부 감염병 차단을 위해 상주 보호자는 1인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병동 담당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출은 주치의 허락하에 원무과에서 외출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가능합니다. 환자 안전을 위해 외출 관련 제한을 두고 있으니 반드시 의료인의 지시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병원 내에서는 화재 예방을 위해 가스, 전열기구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화재 사고가 발생한 경우 간호사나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민병원에서는 환자분들의 편의를 위해 와이파이를 병동마다 설치하였습니다. 비밀번호를 숙지하시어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서류 발급이 필요하신 분은 담당 간호사나 2층 원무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민병원에서는 환자분들의 편의를 위해 진심을 다해 임하고 있습니다. 퇴원 연락을 받으면 2층 원무과에서 수납한 후 담당 간호사에게 퇴원약을 수령하고 주의사항을 안내받은 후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원 당일과 퇴원 당일에는 한 대의 차량에 한해 무료 주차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MAKE IT NICE 민병원의 병원 생활 안내를 드렸습니다. 민병원은 앞으로도 환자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변화하지만 변함없는 섬김의 철학으로 민병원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